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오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이 생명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 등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는데 노래하는 사람 아삽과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clears throat> 아멘. 아, 우리나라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최소한 이 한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의 경우 어, 우리는 어느 장소, 어느 공간, 어, 어떤 건물을 우리의 본질적인 특징과 연결지어서 말하는 언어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컨대 결혼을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나는 장가 갔다, 시집 갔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장가가 처가죠. 시집은 시집이고, 네. 어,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학생들은 어, 학교 다닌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직장인들은 회사 다닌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우리는 어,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다, 나는 예수를 믿는다 그런 말과 동일하게 어떻게 표현하나요? 교회 다닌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우리 암묵적인 생각 속에는 교회에 출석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것이 우리 신앙의 본질을 설명해 준다고 어, 여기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래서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교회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우리 한국 크리스찬들은 특별히 이 교회의 공간, 교회의 건물에 대한 애정이 더 부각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아, 교회는 무엇일까 이런 고민을 하게 돼요. 어, 무슨 무슨 교회라고 간판이 붙어 있는 장소나 건물이 교회일까? 아니면 다른 무엇일까? 그렇다면 교회를 교회답게 하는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요소는 무엇일까? 아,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아, 오늘 본문은 다윗에서부터 준비되고 역대하 이 장에서부터 시작된 성전 건축의 준비 과정이 이제 다 마무리가 되어서 성전이 하나님께 봉헌되어지는 그 장면을 아주 장엄하고 또 구체적으로 잘 묘사하고 있는 본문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전이 성전이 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지를 살펴봄으로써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된 바른 교회, 바른 가정, 바른 성도로서의 본질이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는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성전이 완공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시기를 특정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일곱째 달 절기입니다. 그럼 이 일곱째 달 절기가 언제일까요? 잘 모르죠? 네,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어, 초막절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어, 장막에서, 텐트죠. 초막에서 거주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 하나님의 보호와 임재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그런 의미의 절기예요. 어, 현대 유대인들도 숙곳이라고 이름하거든요. 초막절을 어, 아주 잘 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초막절과 성전 봉헌이 무슨 상관이 있길래 어, 이때에 굳이 성전이 완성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말씀드렸다시피 초막절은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하심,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기억하는 또 기념하는 절기인데, 또 마침 그 시기는 우리의 추석과 같이 이 풍성한 결실을 거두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초막절 시기에 성전이 완공되었다라는 것은 이 광야의 이동식 성막, 성막 대신에 예루살렘 성전이 그 기능을 대체하게 된다라는 것을 드러냄과 동시에 임시적이고 유동적이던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성전으로 인해 영구적이고 고정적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한다라는 것을 더욱더 부각시키는 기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초막절은 우리의 추석과 같이 풍성한 수확을 감사하는 때이니만큼 오늘 어, 말씀에서도 나와 있듯이 셀 수도 없을 만큼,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어, 제물들이 드려졌다라고 하잖아요. 어, 그런 만큼 이제 그 제물들이 드려져서 어, 물론 번제로 다 태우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같이 잔치처럼 이렇게 나누어 먹는 거거든요. 참여한 제사에 참여한 사람과 이웃들과 같이. 그러니까 아주 풍성한 잔치가 계속 열리는 것과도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어떤 우리의 삶의 만족이다, 풍성함이다, 이런 것들을 함께 나타내는 상징적인 언어다라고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어, 또 하나, 나아가 성전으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은 어, 신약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어, 예수님으로 완성되는데요. 특별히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면 어, 그것이 더욱더 분명히 드러납니다. 요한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네, 이 말씀인데, 아, 이 말씀에서 거하심에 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의 뜻은 이 장막을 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구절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심에 라고도 번역할 수 있는 것이죠. 구약의 성전이 신약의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었듯이 성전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 아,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안에 말씀으로 장막을 치신 예수님으로 완성된다는 아, 메시지를 또 길어 올릴 수 있습니다. 어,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서는 눈길을 끄는 또 하나의 구절이 있는데 바로 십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어, 시작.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네, 원래 <clears throat> 언약궤 안에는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는지 아시나요? 보통 이제 세 가지 물건이 들어있었다라고 이제 전해지는데, 첫 번째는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 오늘 본문에 나오죠. 두 번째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 세 번째는 이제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있었다고 이제 히브리서에 구 장에 전해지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좀 특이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성전이 봉헌될 당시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만 있었다고 하나요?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 그렇죠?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왜 그럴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상징하는 물건이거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는 이 다윗 왕조, 다윗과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다윗 왕조가 굳건히 섬으로써 성취되었기에 더 이상 언약궤에 없, 없는, 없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또 하나 만나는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어, 뭐랄까요? 채우, 채우심 뭐 이런 것들이 상징하는 물건인데, 이것도 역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정복이 다 완성이 되고 심지어는 통일 왕국까지 들어지긴, 들어선 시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역시 어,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채우심 역시 가나안 정복 전쟁과 통일 왕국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성취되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은 어, 많이 언약궤에 남아있다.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은 여전히 언약궤 안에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의 관계를 설명해주는 어, 상징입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로 상징되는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만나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공급은 이미 이루어지고 성취되었지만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백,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어, 이 말씀이 새겨진 돌판은 영원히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의 관계는 말씀에 순종하는 관계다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들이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역대기가 기록된 시기와 또 최초 원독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귀환해서 다시 나라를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던 그때이고 그 당시에 유대 민족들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역대기는 이 다시 이스라엘 나라를 재건하고 성전 재건하는 이 귀한 공동체를 향해서 이 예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상기시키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백성의 자리에 자, 하나님 백성의 자리로 돌아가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자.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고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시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에 응답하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응답하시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임재를 누리자라고 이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결국 성전은 어떤 건물일까요? 건물의 크기가 어떠하든지 장식이 어떠하든지 그 안에 언약궤가 있어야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이 성전되게 하는 언약궤 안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말씀이 새겨진 돌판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따지고 들어가면 그 언약궤와 어, 말씀이 새겨진 돌판이 성전의 심장과 같은 역할이죠. 붕어빵에는 붕어가 없잖아요. 근데 성전에는 반드시 언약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성전도 없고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새 언약의 새 언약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진 우리가 성전이 되었죠. 맞습니까? 아멘. 네. 그리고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될 수 있는 이유나 이 오늘 본문의 건물이 성전이 될 수 있는 이유나 똑같습니다.
새 언약을 선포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새 언약을 선포하시는 이 예레미야 말씀에서도 어떻게 돼 있어요? 그들의 법, 우리의 법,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두어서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기록하겠대요. 마치 말씀이 새겨진 돌판이 언약궤 안에 있듯이 우리 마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법이 있으면 뭐가 된다고요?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거죠. 언약궤와 성전의 구조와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관계의 핵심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느냐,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새겨져 있느냐, 이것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의 존재가 성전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와 동, 하나님의 통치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하나님의 법은 무엇일까요? 어렵고 복잡한 규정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법은 쉽게 단순히, 단순히 말하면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 거야 라는 마음과 그것에 대한 실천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새겨진 성전된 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장막을 치신 예수님의 통치를 누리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성전이 성전되게 하는 것이 크고 화려한 외형이 아니라 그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아, 아버지, 우리의 존재가 참된 성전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안에 새겨진 이 새 언약의 말씀이 단순히 머릿속 지식으로 머물지 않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아, 이 순종의 마음, 이 선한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것과 같이 우리의 삶에, 나의 몸에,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드러나는 성전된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의 각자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기준 삼아 순종하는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성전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성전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님, 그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